이번 주에는 어, 주교재 제일 장 기독교의 동양 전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교재 이십구 페이지에서 사십육 페이지를 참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원초적으로 아시아 교회의 뿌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기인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흔히 목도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상화는 서양인의 모습으로 그려져 있지만 엄연히 예수 그리스도는 아시아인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활동했던 공간도 아시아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분명히 기독교는 서양에서 발생한 종교가 아니라 동양 지역인 이스라엘에서 발생한 종교입니다. 이러한 기독교는 맨 처음 아시아 지역에서부터 확산되어 갔습니다. 최초의 기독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나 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이 처음으로 생성된 지역으로 이방 기독교 확산의 전초 기지 역할을 하였던 수리아 안디옥 교회도 아시아 지역에 세워진 교회들입니다. 더 나아가 사도시대의 정보를 담고 있는 사도행전을 살펴보게 되었으면 아시아 선교의 단초들도 발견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의 제일 차 전도 여행지는 아시아 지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 일행이 제이 차 전도 여행 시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을 통해서 보게 되었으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게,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이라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결국 드로아까지 밀려간 후에 마게도냐 환상을 체험하고 에게해를 건너 서구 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이라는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말씀에 대한 구체적인 역사적 사실, historical fact는 무엇일까? 사도 바울의 아시아 지역 선교에 대한 실패에 대해서 누가의 영적 해석이 아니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사도 바울 일행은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엿보듯이 아시아 선교의 실패를 유럽 선교를 통해서 만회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시아 선교는 중단되었는가? 결국 아시아 기독교 선교는 서구교회 선교 역사의 연장선상에서 진행되어진 것인가? 아시아 쪽으로 흘러온 복음의 역사, 선교의 역사는 없는 것일까? 안타깝게도 아시아 쪽으로 흘러온 복음의 역사의 기록을 어, 담은 어, 기록물들은 어, 정경화 과정에서 정경이 되지 못하고 외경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외경은 Lost Scripture, 즉 잃어버린 성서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외경이라는 잃어버린 성서를 통해서 아시아 교회사의 단초와 그 흐름을 파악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아 쪽으로 흘러가는 복음의 역사의 초기 중심 인물 가운데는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어, 사도 도마가 중요한 인물로 거론이, 거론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목도하게 되어지는 어, 이 사도 도마는 부정적인 이미지, 즉 어, 요한복음 이십 장을 살펴보게 되었으면 의심 많은 도마로 알려지고 있지만, 이 의심 많은 도마는 아시아 기독교 선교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에 관한 기록은 외경 가운데 한 문서인 도마 행전에 서술되어서 있는데, 도마 행전에 보게 되었으면 그가 인도에 선교하게 된 흥미로운 이야기가 서술되어져 있습니다. 그가 도착한 곳은 군타파로스 왕의 영토였는데요. 십구 세기에 아프가니스탄 카불 계곡에서 발견된 고대 동전에서 이 왕의 이름이 쓰여진 동전이 발견되면서 그 개연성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도마는 인도 곳곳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 전승들이 전해지고 있는 인도의 지역들이 있습니다. 즉 인도 서남부 해안, 어, 이제 오늘날로는 케렐라 지역인데요. 말라바르 지역에서도 사도 도마에 의해서 복음을 전달받았다는 신앙 공동체가 발견이 되어졌습니다. 소위 인도 초기 교회인 말라바르 기독교, 곧 도마교회가 형성된 것이지요. 또한 인도 동남부, 오늘날의 개념으로는 첸나이 지역인데요. 말라포르 지역에서는 어, 사도 도마의 순교와 관련된 것으로 알려진 유적들도 발굴이 되어졌습니다. 더 나아가 이 외에도 도마에 관한 여러 가지 전승들이 전해오고 있습니다. 그가 인도로 가는 도중에 에데사의 복음을 전했다는 설, 인도 선교 이후에 중국에 선교했다는 설, 심지어 성령 사학자로 일컬어지는 유식 장로님의 주장에 의하게 되었으면 경북 영주시 평은면 왕유동에 자리하고 있는 도마 바위를 통해서 한반도까지 왔었다는 가설까지도 제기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바위에는 히브리어로 도마라 쓰여져 있지요.
하지만 그러한 개연성은 매우 희박한 편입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전승들은 아시아 교회사에서 그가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지대한 것인가를 대변해주는 가설들이라 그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혹자는 서구 기독교의 위대한 사도가 사도 바울이었다면 동양 기독교의 위대한 사도는 어, 도마라 그렇게 언급하고 있음을 목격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아시아 교회의 역사의 흐름을 파악해 보려고 한다면 도마의 인도 선교와 마찬가지로 당시에 오스르에네 왕국의 수도였던 에데사 선교에 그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수리아 안디옥이 서방교회의 전초기지가 되었다면 에데사는 동방교회의 전초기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에데사의 처음 기독교가 전래된 이야기는 이 사 세기의 역사학자죠. 유세비우스의 교회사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유세비우스는 에데사시 시보관실에서 발견된 시리아 언어 기록되어져 있는 두 문서를 자신의 저서에서 인용하여 적극 인정하였고, 결국 이 문서들은 외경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문서들은 오스레 에네 왕국의 통치자였던 아구바루스 왕이 예수 그리스도께 보낸 친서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구바루스 왕에게 보낸 답신이라고 하는 문서입니다. 이 문서들을 통해서 보게 되었으면 아구바루스 왕은 생전에 예수에게 편지를 보내서 자신의 병을 치료하고 자신의 왕국에서 진리를 전할 것을 요청하였던 바, 예수는 나를 보내신 분의 일을 이루기까지 팔레스틴을 떠날 수 없기 때문에 제자를 대신 보내주겠다는 답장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이 약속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 후 사도 도마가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제자, 좀 확대하게 되었으면 이제 칠십 인의 제자가 있었죠. 이 칠십 인 제자 가운데, 문도 가운데 한 제자인 다데오, 시리아어로는 아다이를 어, 파송을 하게 되어집니다. 다데오의 어, 이 에데사 선교와 관련해서 또 다른 외경인 다데오 행전에는 다데오가 아구바루스 왕을 치료하고 세례를 주었으며 그곳 백성들에게도 복음을 전한 가운데 백성들도 개종하였다는 정보도 제공하여 주고 있습니다. 다데오, 즉 아다이와 그의 제자 아가이, 그리고 마리로 이어지는 에데사 선교를 통해 에데사는 최초의 동방교회인 시리아 교회의 발원지요 중심지가 되어 시리아 교회는 사산왕조 시기 페르시아로 확산되고 더 나아가 인도로 확산되어졌으며 심지어 중국까지 전래되었다는 설이 제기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리아 교회에서는 헬라 로마적 요소가 전혀 들어있지 아니한 시리아 성서인 페슈타를 창출하기도 하였고, 또 헬라 철학을 비판한 타티안이라고 하는 걸출한 신학자도 배출하였으며 라틴어 예전이 강요되던 시기에 시리아어로 독자적 예전을 진행하면서 독립적 자주성을 유지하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로마 제국하에서 콘스탄틴 황제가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기독교를 공인하기 백 년 전인 에이디 이백 년경에 이미 에데사를 수도로 한 오스레네 왕국은 이미 기독교가 국가 종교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어, 사뭇 어, 그 역사적 의의가 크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에데사의 시리아 교회는 오스레네 왕국이 삼 세기 어, 로마 제국에 편입되면서 더 이상 독립적 자주성을 유지하기 어려웠고 결국 서방 로마 교회의 영향력에 복종할 수밖에 없었고 따라서 수많은 이 에데사의 시리아 교회의 기독교인들은 페르시아 지역으로 이동하게 되었고 특히 니스비스에 자리 잡게 되어졌습니다. 한편 어, 서방교회에서는 여러 이제 공의회들이 굉장히 서방기도의 어, 이 기독교의 초기 역사 가운데 공의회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별히 에이디 사백삼십일 년 황, 어, 테오도시우스 이 세 황제에 의해서 소집된 제삼 차 공의회인 에베소 공의회에서는 어, 크게 이 알렉산드리아 학파죠. 알렉산드리아 대주교였던 시릴과 그리고 안디옥 학파, 즉 콘스탄티노플의 대주교였던 네스토리우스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의 모친의 호칭 문제로 격렬한 논쟁을 어, 벌이게 되어지죠. 표면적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친 어, 마리아에 대해서 어, 이제 하나님의 어머니인가, 신의 어머니인가, 아니면 그리스도의 어머니인가라고 하는 호칭의 문제였지만 본질적으로 어, 이제 기독론과 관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결국 이 에베소 공의회를 통해서 안디옥 학파에 속했던 네스토리우스가 이 논쟁에서 이단으로 어, 정죄가 되어지고요. 이제 이집트로 어, 귀양을 어, 가게 되어지죠. 이때 에데사에 있었던 네스토리우스 추, 어, 주의자들은 반발을 하게 되어집니다. 아, 결국 어, 이제 이 사백팔십구 년이죠. 동로마 제국의 황제였던 제논에게 박해를 당하게 되어지면서 에데사에 있는 신학교, 그리고 이제 수도원, 그리고 병원이 파괴되고 폐쇄되자 네스토리우스 주의자들은 어, 이제 어, 이 박해를 피해서 페르시아 영토인 니스비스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로마 제국의 앙숙이었던 이 페르시아의 사산 왕조는 정치적 목적에 의해서 로마 교회로부터 이단으로 정죄된 네스토리우스 주의자들을 받아들였고, 이 네스토리우스 주의자들은 니시비스의 신학교를 재건을 해서 에데사 다음으로 니시비스가 이제 동양 기독교 선교의 중심지가 되어졌습니다. 더 나아가 이 네스토리우스 주의자들은 사백구십육 년 총회에서 서방 로마 교회로부터의 독립을 결의하게 되어졌고, 사백구십팔 년에 명실공히 동양교회라고 하는 The Church of East를 설립하게 됩니다.